예, 앞에 또 사주를 보겠습니다. 제가 이 사주에 예, 그 대운은 적어놓지 않았는데요. 예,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르기 때문에 남자로 볼 수도 있고 여자로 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, 적어놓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무진년에 예, 무진 그러면 요게 백호살이에요. 그 다음에 임술도 백호살이고 임술월, 그 다음에 을미 양인이고요. 예, 을유, 예, 요건 유시, 그러니까 예, 오후 어, 늦게죠. 네, 오후 늦게. 그래서 술월이니까 가을이에요. 가을의 예, 을목이 있으니까 예, 가을이 뭐 약초라든가 그 다음에 뭐 달맞이꽃, 예, 이 정도가 되겠네요. 약초, 그 다음에 달맞이꽃. 달맞이꽃도 이 정도면 이제 술월 정도 되면 대부분 이제 지게 되죠. 그래서 씨를 맺게 되는, 예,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, 을목이 예, 정을기 미 여기에다 뿌리를 두고 있지만, 예, 여기 그, 음, 토, 어, 술, 진, 무토 이런 게 너무 강해가지고, 예, 신약사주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음, 어, 토가 그러니까, 어, 무토, 술토, 진토가 임수를 극해가지고, 어, 이미 좀 약해요. 그래서 임수가 목을, 어, 생해주기는 좀 약해요. 약하고, 그 다음에 진술도 충살이 와가지고, 어, 진토를 쓰고 싶어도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을목은 옆에 있는 비견이죠. 비견 을목을, 어, 용신으로 삼아가지고 이렇게 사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여자인 경우에는, 에, 그 남편, 남편 복이 없죠. 어, 여자의 경우에 남편 복이 없고, 술하고 진이 뭐냐면 진술 충이 돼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여자는 자궁을 조심해야 돼요. 자궁, 자궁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고 자궁질환이 좀 자는, 잦고 그러기 때문에 자궁을 조심해야 되고, 또한, 어, 비뇨기계 질환도 조심해야 되고, 남자의 경우는 뭐 자궁이 없으니까 자궁이라 그러긴 그렇죠. 이런 경우에는 이제 비장, 예, 그다음에 위장 이런 걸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예, 임수, 임수가 이제 극을 받아가지고, 예, 그래서 이, 그러니까 비뇨기계 쪽에 조금 이제 약하다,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.
이렇게 이제 그, 어, 생식기 또 비뇨기계 이쪽이 좀 안 좋다. 예, 그러면 해당되는 이제 영양제 이런 걸 많이 쓰셔야, 평소에 좀 쓰시고, 그 다음에 좀 좋다고 생각되는 것이 우리가 보면 이제 아스파라거스 있죠. 아스파라거스, 산수유, 예, 그 다음에 크랜베리, 크랜베리 영양제로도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, 예, 이런 것들을 잘 한번 알아보시고, 예, 그 다음에 음, 그 관련해 가지고 또 뭐냐면 각종 이런 나물 같은 거, 예, 이런 것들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 신약 사주에 예, 또 남자의 경우에는 예, 불필요한 여자들 조심해야 되는 사주고요. 예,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. 음. 예, 이 어, 사주는 예, 여기까지 풀이를 하고요. 그리고 또 음, 다음에 또 다시 사주를 풀이해 가지고 또 올려놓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